울산MBC 연중캠페인 울산을 자랑합시다 순서입니다. 오늘은 울산시 홍보대사인 트로트 가수 홍자씨의 반구대 암각화 자랑을 들어봤습니다. 정인권 기자입니다.
울산 홍보대사가 된 가수 홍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
지난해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며 대세 트로트 가수가 된 홍자 씨. 지난 십팔 일 울산시 홍보대사에 위촉돼 이제는 고향 울산을 대표하는 인물이 됐습니다.
저는 요즘 최근에 어, 울산 홍보대사가 됐기 때문에 어, 울산을 잘 알리기 위해서 어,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.
울주군 출신인 홍자 씨가 어릴 적 기억을 떠올리며 꼽은 울산의 자랑은 반구대 암각화.
어, 여러 번 갔던 것 같아요. 여러 번 갔었고, 어, 어렸을 때지만 그때 가서 어, 암각화가 보면서 좀 신기했었고 좀 서늘하게 시원했던 그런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. 네.
홍자 씨는 암각화의 그림도 멋있지만 가는 길이 정말 좋다며 꼭 한번 찾아가 보는 걸 추천했습니다.
반구대 암각화는요, 가는 길에 또 트레킹을 할 수 있는 그런 또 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반구대 암각화에 그림이 또 그려 있는데요. 그게 또 너무나도 멋있고 장관이 아닐 수가 없거든요. 뭐 사슴, 어, 멧돼지, 뭐 고래, 아, 다양한 동물들이 이렇게 새겨져 있는데요. 너무 멋있으니까요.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합니다.
또 울산시 홍보대사답게 반구대 암각화 세계문화유산 등재 응원도 빼놓지 않았습니다.
세계 유-, 문화유산이 되어도 손색이 없는, 어, 저희 울산 반구대 암각화가 꼭 문화유산으로, 어, 등재가 되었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. 미래 후손들에게도, 어, 잘 보존돼서 물려줄 수 있도록, 어, 부탁드리겠습니다. 홍자도 늘 응원할게요. 감사합니다.
스물한 살 때 서울로 상경한 뒤 바쁜 나날에 고향을 챙기지 못했다는 홍자 씨. 울산 시민들의 응원 덕분에 지금의 홍자가 있다며 앞으로 고향인 울산을 책임지고 자랑하는 홍보대사가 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정인곤입니다.